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물은 한 1m 정도로 조그맣게 내려가는데 오후에 막힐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거 좀 삽 가지고 좀 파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저 건너편에서 진입하는 쪽이 낫겠습니다. 황어. 어저께 오후에 숭어들이 많이 왔습니다. 숭어들이 많이 왔는데 지금은 이제 일요일 아침입니다. 일요일 아침인데 어제 오후처럼 5시 이후에 오후처럼 폭발적인 어떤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졸복이 좀 있을까 해가지고 와봤는데요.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저기 어때 낚시하러 온 배가 있네요. 차라리 낚시가 나을 것 같아요. 배낚시가 낫겠습니다. 황어도 안 보이고 그렇네요. 어제 황어가 한 70, 한 60%, 황어가 50에서 60%, 숭어가 한 40% 정도 왔습니다. 많이 왔는데 잡기 힘들었어요. 여러 가지 조건이 맞지 않아 가지고 잡기가 힘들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왕피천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